뿌하! 사리뿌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1섭에 새롭게 출시된 스킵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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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킵 기능 예정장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예정장은 2022년 10월 28일부로 1섭에 추가되었는데요. 메인 화면 우측 하단에 새로운 버튼이 추가된 거 보이시죠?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눌러보면 뭔가 아기자기한 그야말로 다이어리 같은 게 나오는데요. 쭉 한번 봅시다. 이런 식으로 1퀘들이 쭉 나열되어 있고 이미 클리어한 퀘스트는 코코로의 참 잘했어요 도장이 찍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예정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내가 직접 해야 되는 코코로부터의 알림과 그냥 스킵 버튼만 누르면 되는 코코로에게 맡기기 기능이 있습니다. 기본 설정으로는 아레나, 프레나, 클전이 코코로부터의 알림, 나머지 기능들이 코코로에게 맡기기로 설정되어 있죠. 이 리스트의 설정들은 상세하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데요. 먼저 이벤트의 데일리 미션 보스를 예정장에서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일일이 이벤트 창에 들어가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. 또 이벤트 보스 very hard 난이도도 예정장이 띄어서 스킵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와, 벌써 엄청 편해질 것 같죠? 또 일반 아이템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입하지 않았을 경우 예정장에 표시하도록 설정이 가능합니다. 표시하지 않는다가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는데 표시한다로 바꾸고 예정장으로 옮겨보면 이렇게 새로운 퀘스트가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主様、旅の準 備を整 えて、より充実した冒険をいたしましょう。
그 다음에 이동 버튼 눌러서 전부 선택한 다음에 다 사면은 끝이죠. 정말 쉽죠? 심지어는 원하는 아이템만 살 수 있도록 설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한정샵도 똑같은 기능이 붙어있죠. 다음으로는 던전입니다. 던전 역시 예정장에서 스킵하거나 표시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탐색도 마찬가지입니다. 경험치랑 마나로 나눠져 있지만 둘 다 스킵할 수 있습니다. 베레나 프레나도 예정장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표시할 수 있을 뿐 스킵은 불가능합니다. 아레나만큼은 본인이 직접 하러 가야 돼요. 그리고 아레나 관련해서 예정장에 기능이 하나 추가되는데 바로 아레나 코인 수령 설정입니다. 베레나나 프레나에서 한 번도 코인을 수령하지 않았을 때 예정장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. 표시한다를 누르면 수동으로 받으러 갈 수 있고 수령한다를 누르면 코코로짱이 대신 받아와 줍니다. 또 노멀 뽑기 역시 여기서 관리할 수 있는데요. 직접 뽑으러 가거나 예정장에 추가해서 코코로짱에게 대리 뽑기를 시킬 수 있습니다. 또 낮 12시에 한번 초기화되는 타이밍에 맞춰서 노멀 뽑기가 초기화되었을 때 예정장도 초기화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또 좋아요 역시 예정장에 추가할 수 있는데요. 물론 대리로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가능합니다. 코코로짱에게 대리를 맡겼을 때 좋아요를 받는 멤버는 랜덤으로 설정됩니다. 또 길드하우스의 아이템을 예정장에서 받아올 수 있는데요. 당일 아이템을 한 번도 받지 않았을 때 예정장에서 코코로가 대리로 받아오게 됩니다. 마나 구입 역시 예정장에 추가할 수 있는데요. 마나 구입의 횟수를 설정할 수 있고 소모하는 jewel에 유상 jewel을 포함시킬지 포함시키지 않을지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.
루나의 탑과 클렌저는 예정장에 표시시키는 것은 가능하지만 대리 클리어는 불가능합니다. 직접 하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대충 설명 다 드렸으니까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측 하단에 마토메테 오마카세 한꺼번에 맡기기 버튼을 눌러봅시다. 일단 마나를 구입하고 그 다음에 던전 스킵하고 탐색 컨텐츠 마나 먼저 돌고 이어서 경험치까지, 그 다음에 이거는 노멀 가차죠. 자, 이렇게 전부 다 스탬프를 찍었습니다. 와, 이걸로 진짜 1퀘를 다 했네요. 이제 아레나랑 프레나랑 스태미너만 빼면 됩니다. 이제 진짜 분재에 물 주는 시간이 더 짧아지겠네요. 정말 갓갓 패치 인정합니다. 유저들의 시간을 생각해주는 게임은 진짜 프리코네밖에 없을 거야. 이런 갓갓 기능이 한섭에도 빨리 들어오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 그럼 뿌바.